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소닉 찾기 게임. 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 바로 찾았다. 피기 소닉. 사실 이거 한번 켜보긴 했거든요. 한 개 켜서 벌써 하나 찾았는데 먼저 이거부터 볼게요. 피기 소닉. 오, 뭐야. 오, 이건 뭐야? 소닉! 여기 그냥 소닉도 있었잖아. <laughs> 여기 뒤에는 소닉이 있네. 일단 피기 소닉. 와, 돼지코. 그냥 소닉도 변신해볼까? 여기 있네. 소닉. 일반 소닉이죠? 히! 이렇게 웃고 있고. 여기서 얻었어요, 소닉. 그리고 여기서 돼지코 요거 피기 소닉. 그리고 하나 더 얻었었는데 이건데 유니콘 소닉이거든요. 유니콘 뿔이 달려있죠. 유니콘 소닉인데요. 이건 어디서 얻었냐면 뿅 해서 올라와서 여기서 얻었었어요. 여기 여기서 얻었어요. 자, 그리고 다음 거는 또 어디 있을까? 어, 이거 소닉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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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져도 괜찮네. 다행이다. 자, 여기서 후, 짜, 후, 짜 하면은 레드 소닉. 뭐야, 레드 소닉이 아니라, 어우, 재채기 나왔고 잠깐 끊었어요. 레드 소닉이 아니라 너클즈 아니야? 너클즈? 빨간색이면 너클즈인데 원래, 그쵸? <laughs> 그래도 그냥 소닉에서 털 색깔만 빨간색으로 칠해서 레드 소닉인가봐. 자, 다음은 이쪽으로 와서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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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올라와서 여기로 오면은 여기에 뭐가 있었어요. 이거 뭐야? Sus? Impostor다. 아, impostor sus. 경크 경크 삐삐 경크 삐삐 impostor 소닉. 오. <laughs> Impostor 소닉 뭐야 이거. <laughs> 자, 다음 거는 여기 시작 지점에서 보실 때 여기 보면 폭포가 두 개 있죠. 여기서 왼쪽 폭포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일 인칭으로 보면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세요? 악마의 뿔, 데빌 소닉. 와, 좀 멋있는데? 와, 뭐야. 오, 엄청 멋있잖아. 데빌 소닉, 악마 소닉. 와, 엄청 멋있어. 내, 그 뭐지? 시작 지점으로 어떻게 돌아가냐 이거? 텔레포트가 있었잖아. 와우. 오, 여기 어디야? 텔레포트, 하이츠, 미들. 아, 미들이 시작 지점이네 완전히. 오, 이거 보세요. 데빌 소닉. 와, 엄청 멋있어. 뭐야, 너무 멋있잖아.
자, 다음 거는 텔레포트에서 첫 번째 거 아일랜드 눌러주세요. 여기서 여기 여기 통로 있죠, 통로. 잠깐 기본으로 바꿀게요. 루시 모습으로. 여기 통로에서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면 오! 섀도우 소닉! 그림자 소닉이래요. 소닉, 예. 와, 뭐야. 엄청 무섭게 생겼어. 어? 잠깐만. 아! 이거 루시도 소닉 옷으로 입어야겠다. 두둔. 두루루. <laughs> 소닉! 루시도 소닉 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여러분. 됐어. 자, 이렇게 갈아입고 여기서 섀도우 소닉, 그림자 소닉 얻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서 아! 어! 다시. <laughs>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어, 어. 잘해서 구멍이 안 빠지게 잘. 구멍에 빠지면 안 돼. 잘해서 이쪽에 오셔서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에 여기에 오징어 다리 있죠? 눌러주시면 에일리언 소닉, 외계인 소닉 얻을 수 있었어요. 짠! 에일리언 소닉. 에, 에, 오징어 다리. 코 봐봐. <laughs> 자, 다음은 다시 아일랜드 오셔서요. 여기 섀도우 얻었던데 여기 옆에 보시면은 고스트 소닉, 코 유령 소닉이에요. 뒤에가 뚫려서 보여. 와, 엄청 무섭다 근데. 어, 유령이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뒤로 오는 거예요. 아, 어, 야, 야, 야. 여기였나? 이쯤으로 내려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아래다. 여기 아래로 가는 거거든요. 야, 타! 내려오면은 여기에 지지지지지 하는 glitch 소닉. 오, glitch 소닉. Glitch는 여러분 아시죠? 피비. 피비와 함께 놀아용가? 피비와 같이 배워용가? 그거에서 나오는 뭐지? 어떤 그 만화 세계에 나오는 glitch, 버그 같은 거거든요. 여기에 잡혀 들어가면은 착했던 친구들도 다 악당으로 변해버려요. 굉장히 무섭죠. 찌찌찌찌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너무 무섭고요. 자, 다음은 다시 저쪽으로 갈 건데요. 저 뒤쪽으로 여기 점프맵 깰 거거든요. 그래서 짤 자, 이 단 점프 활용하면서 가도록 할게요. 점프, 오요요요, 풀에도 부딪히는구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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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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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해서 딱 오시면은 여기 뒤에 따라라, 이거 뭐야? Transparent 소닉? 이게 뭔, 뭔, 뭔 말이지? 이건데? 이게 뭐야? 몰라? 유령 소닉이랑 다른 게 뭐니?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도 여기 아일랜드로 오셔서요. 오른쪽이 아니라 이제 왼쪽으로 갈 거예요. 왼쪽에도 이렇게 있거든요. 호, 호, 딱, 호, 호, 딱 오신 다음에 여기서 점프 한번 해주고 여기 오시면은 따라라 이엑스이 소닉. 이게 이제 그거죠? 그 계단이를 기반으로 만든 괴물이죠. 그 괴물과 계단이와 소닉과 합쳐졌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합니다. 그 뭐지? 이거 무서운 눈에 이렇게 가시 이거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 씩 웃고 있는 건 여기 또 따로 있네? <laughs> 뭐야? 몰라? 계단이 소닉이에요? 다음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어디냐면요, 여기에요. 헤이츠 두 번째 거. 헤이츠로 오셔서 이 단 점프로 넘어가야 됩니다. 하나, 아오! 이 단 점프가 먼저 돼버렸어. 아예 소닉을 고르면 달리기가 더 빠른가? 아, 더 빠르네? 그럼 소닉으로 다녀야겠다, 이거. 소, 저기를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냥 소닉 하면 좀 그러니까 우리는 피기 소닉으로 갑시다. 어때요? 피기 소닉으로 갈까? 점프! 아, 뭐야. 이 단 점프 됐어, 또? 한 번 눌렀잖아. 점프, 점프! 됐다. 오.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지? 올라가야 됐나? 맞아, 올라가야 됐어. 근데 이거 빨라서 실수할 수 있으니까 기본 모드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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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허, 하 해서 딱 올라오신 다음에 여기서 하하 딱 오시면은 여기에 또로로 엔젤 소닉, 천사 소닉 얻을 수 있어요. 오, 천사 소닉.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 올라가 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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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어. 으, 여기 위로 올라오셔서요. 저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닉으로 변신하신 다음에 가세요. 소닉으로 변신해야지 좀 빨라지니까요. 점프. 오, 점프 한 번 눌렸어. 아, 두 번 눌렸어. 슉, 점, 점. 그 다음에 점, 점, 따 오면은 됩니다. 딱 하면은 슈퍼 소닉.
안 보여. 어딨어? 뭐야, 슬렌더 소닉이다. 아니야, 슈퍼 소닉. 예! 슈퍼 소닉. 예! 반짝반짝거려. 슈퍼 소닉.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다시 점프 점프해서 일로 넘어오시고요. 점프 점프해서 딱 올라와서 점프 점프. 오이 오이 됐다. 오, 오, 됐다. 오시면은 여기에 모닥불에 Flaming 소닉, 불타는 소닉 얻을 수 있어요. 테일즈 아니야? 아니야, 테일즈는 좀 더 귀엽게 생겼어. 얘는 진짜 불타는 소닉이야. <laughs> 좋아. 글리치 소닉. 글리치 소닉으로 다닐까? 아니야, 슈퍼 소닉으로 다니자. 자, 슈퍼 소닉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Flaming 소닉 얻었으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 여기로 오신 다음에 여기 여기 오셔서 여기서 아래에서 선 소닉, 태양 소닉 얻어주시고 바로 위에 올라오시면 여기에 스파이더 소닉, 거미 소닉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도 한번 모습을 봐야겠죠? 뚱 태양 소닉, 빰 태양 소닉, 그리고 거미 소닉 빰. 와, 거미 소닉 눈이 왜 이래? 어, 눈 하나 둘 셋 넷 눈 네 개야. <laughs> 거미 소닉이에요. 아, 하나 놓쳤다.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하나 놓쳤어요. 여기 H로 다시 오셔서요. H에서 점프 점프해서 이쪽 오신 다음에 여기서 하나를 안 먹고 갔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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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해서 오잖아요. 요거. 아, 요거를 놓쳤네. 슬렌더 소닉. 아까 슬렌더 소닉 왜, 왜 이거 보고서 생각을 못했지? 어쨌든 슬렌더 소닉. 어... 와, 무섭다 근데. 그쵸? <laughs> 자, 슬렌더 소닉 얻으셨으면 여기 슬렌더 소닉 있잖아요. 얻으셨으면 여기 뒤에 바다로 점프해서 떨어져 줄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갑니다. 이쪽에 오시면은 여기서 점프해서 여기 아래 보이세요? 요거? 요거 먹어주시면 허기 소닉, 허기워기 소닉이에요. 오, 굉장히 무섭구만. <laughs> 허기워기 소닉 좋아. 아, 잡아먹을 거야. 아니야, 나 마미롱레그한테 혼났어. <laughs> 마미롱레그 챕터 투 언제 나와? 허기워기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투 언제 나와? 진짜. 아.
네, 이러면은 어쨌든 열아홉 개 모두 다 얻어졌고요. 마지막 남은 게 뭐냐면 이거 골든 소닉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얻느냐면 그룹에 가입하면 돼요. 그래서 그룹 루시는 그냥 귀찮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가입하는 법 다 아시죠? 그룹의 주소는 루시가 아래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요. 저거 골든 소닉까지 완벽하게 얻어서 나는 스무 개 다 얻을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그룹 가입하시면 되겠어요. 그룹 주소는 아래다 해놓을게요. 루시 그룹 아니고요. 이 게임 제작자분의 그룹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새로 나온 소닉 찾기 게임이었어요. 뿅.